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온톨로지가 무엇인지 알아봤는데 오늘은 실제로 어떻게 만드는지 파헤쳐 볼 거예요. 김철수는 서울대 교수다. 비티에스는 한국 그룹이다. 아이폰은 애플 제품이다. 이 모든 문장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바로 주어, 술어, 목적어로 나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바로 온톨로지의 핵심 RDF 트리플입니다. 잠깐, 여러분이 카톡에서 "철수야, 점심 뭐 먹을래? 라고 메시지를 보낸다고 생각해보세요. 이 메시지도 분해하면 주어 나, 술어 질문하다, 목적어 점심 메뉴. 인스타그램에서 좋아요를 누르는 것도 주어 내 계정, 술어 좋아한다, 목적어 이 게시물. 우리 일상의 모든 관계와 정보가 이미 이런 구조로 되어 있어요. 컴퓨터는 이걸 좀 더 정확하게 이해하고 싶어 할 뿐이죠. RDF 트리플은 Resource Description Framework의 핵심이에요. 모든 지식을 subject 마이너스 predicate 마이너스 object, 즉 주어 마이너스 술어 마이너스 목적어로 표현하는 거죠. 김철수는 교수다를 트리플로 만들면 subject 주어 김철수, predicate 술어 직업은, object 목적어 교수. 이걸 그래프로 그리면 김철수라는 노드에서 직업은이라는 화살표가 교수로 이어지는 모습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재미있는 게 이런 트리플들이 연결되기 시작하면 거대한 지식 네트워크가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김철수는 교수다. 김철수는 서울대에서 일한다. 서울대는 서울에 있다. 이렇게 연결하면 서울에 있는 대학교에서 일하는 교수는 누구인가? 같은 복잡한 질문도 답할 수 있게 되죠. 잠깐, 근데 문제가 하나 있어요. 김철수가 세상에 몇 명이나 될까요? 컴퓨터는 어떤 김철수를 말하는 건지 모르겠죠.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주민등록번호나 여권번호 같은 고유 식별자를 쓰잖아요. 컴퓨터 세계에서는 URI UNIFORM Resource Identifier를 써요. 웹 주소 같은 건데 모든 것에 고유한 주소를 부여하는 거죠. 이렇게 하면 전 세계 어디서든 같은 김철수를 가리킬 수 있어요. 마치 집 주소처럼 정확하게 말이죠. 실제 알디에프는 이렇게 생겼어요. 조금 복잡해 보이지만 원리는 똑같아요. 또 다른 문제가 있어요. 컴퓨터에게 사십오라고 하면 이게 숫자 사십오인지 문자열 사십오인지 어떻게 알까요? 숫자면 계산할 수 있고 문자열이면 검색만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데이터 타입을 명시해야 해요. 주요 데이터 타입들: XSDINTGR 정수, XSDSTRING 문자열, XSDDATE 날짜, XSDBOLEN 창거짓. 그리고 다국어도 지원해요. 같은 대학교지만 한국어와 영어로 각각 표현할 수 있어요. 그런데 실제로 쓰다 보면 유알아이가 너무 길어서 골치 아파요. 매번 HTTP XML, ORG PROPERTY 이런 거 다 쓸 수는 없잖아요. 프로그래밍에서 import 쓰는 것처럼 알디에프에서도 줄임말을 쓸 수 있어요. 이걸 네임스페이스라고 해요.
HTTP XML org 김철수 대신 X 김철수로 간단하게. 훨씬 깔끔하죠. 실제로는 널리 쓰이는 표준들이 있어요. FOAF 사람과 관계, DC 메타데이터, OWL 온톨로지 정의, RDF RDF 기본 어휘. 이미 만들어진 걸 가져다 쓰면 더 쉽겠죠. 이제 실제로 대학교 온톨로지를 만들어 볼까요? 이렇게 트리플들이 모이면 복잡한 관계를 표현할 수 있어요. 김철수는 서울대 교수, 이영희는 김철수의 지도학생, 이영희는 컴퓨터공학과 전공. 이제 이런 질문들이 가능해져요. 컴퓨터공학과 교수는 누구? 김철수 교수의 학생들은? 서울대 소속 사람들은? RDF 트리플만으로도 많은 걸 할 수 있지만 한계가 있어요. 모든 교수는 사람이다. 학생은 반드시 어떤 학과에 소속되어야 한다. 같은 규칙이나 제약 조건은 표현할 수 없거든요. 그래서 다음 편에서는 OWL Web Ontology Language를 배워볼 거예요. 클래스 상속, 제약 조건 같은 더 정교한 온톨로지를 만드는 방법 말이에요. RDF 트리플 생각보다 간단하죠. 혹시 직접 만들어보고 싶은 온톨로지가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정리하면 세상의 모든 지식을 주어 마이너스 술어 마이너스 목적어 세 개로 표현할 수 있다는 게 알디에프의 핵심이에요. 간단하지만 강력한 이 구조가 구글, 위키데이터, AI 시스템의 기반이 되고 있다는 게 정말 놀랍지 않나요? 다음 편에서는 더 고급 기능들을 배워보겠습니다.